여러분, 항암 치료가 끝났다는 말을 들었을 때의 환자분들의 얼굴에 스치는 이제 살았구나, 조심스레 내쉬는 깊은 한숨을 의사로서 수없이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몇 달 혹은 몇 년이 지나 다시 진료실 문을 여는 분들이 계십니다. 선생님, 저 다 나은 줄 알았는데요. 떨리는 손으로 검사 결과지를 받아드는 그 모습 또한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재발하거나 전이가 생긴 분들을 자세히 살펴보니 많은 분들에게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매일 먹는 음식, 식탁 위의 작은 습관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전문 채널 건강온에어 김동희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분명한 차이를 보았습니다. 똑같은 치료를 받았음에도 수년 동안 안정적으로 지내는 분이 있는 반면 몇 해 안 돼 재발하는 분도 있습니다. 처음엔 체질이나 운의 차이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료를 거듭할수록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거창한 비법이나 고가의 건강식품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늘 무심히 반복해온 식습관이었습니다. 아침마다 마시는 과일 주스 한 잔, 몸에 좋다 믿고 매일 챙긴 우유, 반찬 준비가 어려워 선택한 소시지나 어묵, 바쁘니까 잠깐 먹자 하며 전자레인지에 데운 편의점 도시락, 하루가 끝났으니 잠깐 괜찮겠지 하고 집어든 달콤한 간식들. 누가 봐도 특별히 나쁜 음식은 아닐지 모릅니다. 오히려 몸에 좋다고 알려져 소비되는 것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누적된 패턴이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몸은 기억이 아니라 기록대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딱 이것 하나입니다. 몸 안의 당을 낮추고 세포를 자극하는 성장 신호를 낮추고 염증을 일으키는 자극을 낮춘다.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정말 단순한 원칙입니다. 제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이 세 줄입니다. 당 줄이기, 성장 자극 줄이기, 염증 반응 줄이기. 이 세 가지만 머릿속에 넣어두셔도 오늘 영상 내용의 절반은 이미 이해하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겹치는 식습관이 쌓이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몸 안에서는 조용한 위험 신호가 켜지기 때문입니다. 그 반대로 이 세 가지가 천천히 내려가는 방향으로 습관을 바꾸면 몸은 조금씩 회복 쪽으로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정확히 뭘 끊고 뭘로 바꿔야 하느냐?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바로 행동할 수 있는 말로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구십 일 동안 따라할 수 있는 실천표까지 직접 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여기까지만 들어도 느낌이 오실 텐데요. 그래서 진짜 음식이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잠깐 시야를 넓혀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요즘 의사들까지 생활습관이라는 말을 강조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치료 끝이 정말 끝이 아니라 그 다음 식탁이 더 중요하다는 흐름이 왜 생겼는지 전문 용어 없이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 요즘 병원에서도 식단과 생활을 다시 보라고 하는지 그 이유부터 아주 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요즘 병원에서도 치료가 끝났으니 식습관을 잘 챙기세요라는 말을 흔히 듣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말을 들으면 음식이 치료에 무슨 영향을 주나요? 하고 되묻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의학계에서도 치료 이후의 몸속 환경, 다시 말해 내 몸이 암세포가 살기 좋은 환경인지 아닌지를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전 세계에서 암세포의 에너지 사용 방식, 특히 당 대사에 대한 연구가 폭발적으로 쏟아지면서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정상 세포보다 암세포가 당을 훨씬 많이 소비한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치료 이후 음식이 단순한 입맛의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흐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성장 신호와 관련 있는 유제품에 대한 논의, 가공육이나 고온의 기름에서 발생하는 염증 유발 물질에 대한 연구까지 더해지면서 식습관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몸의 환경을 좌우하는 조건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 먹었다고 큰일 나는가가 아니라 그것이 매일 반복되는 패턴이 되느냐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과일 주스, 점심에 편의점 도시락, 오후에 달달한 라떼, 저녁에 배달 치킨과 탄산음료. 하나하나만 보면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일상이지만 이것이 매일 반복되는 순간 몸 안에서는 계속해서 당이 올라가고 성장 자극이 유지되며 염증 반응까지 겹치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그 환경이 재발과 회복의 갈림길을 만드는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모든 음식을 박스째 버리고 극단적으로 식단을 바꾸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방식은 며칠 안 가서 쉽게 무너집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을 오래 지켜보며 분명하게 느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다 일주일 만에 포기하는 것보다 절반만 바꿔도 꾸준히 삼 개월을 이어가는 편이 몸에는 훨씬 더 강하게 작용한다는 사실입니다. 몸은 급격한 변화보다 천천히 반복되는 습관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적인 금지나 부담스러운 식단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바로 실천 가능한 수준에서 무엇을 먼저 끊고 무엇으로 바꿔야 하는지를 하나씩 안내해 드릴 겁니다. 단순한 위험 설명이 아니라 실제 식탁 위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행동 언어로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드시는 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가공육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무심코 접하고 계신 그 음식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무엇으로 바꿔야 효과가 있는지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음식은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빈번하게 드시는 가공육입니다. 아침에 토스트에 넣는 햄, 편의점 도시락 속소시지, 볶음밥에 들어가는 베이컨, 어묵이나 맛살 같은 반찬들까지 모두 여기에 포함됩니다. 우리가 흔히 반찬이 없어서 혹은 간단히 때우려고 아이 입맛에 맞춰서라는 이유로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음식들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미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 즉 담배와 같은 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놀라시지만 이 분류 기준은 이것이 실제 사람에게 해로울 가능성이 명확하다는 근거가 쌓였을 때 내려집니다. 문제는 가공육 자체가 아니라 가공 과정에 있습니다. 보존성을 위해 들어가는 아질산 나트륨이 위 속에서 단백질과 만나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하는데, 이 물질이 장과 위 점막에 자극을 주며 염증과 변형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연구들이 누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치킨이나 피자를 자주 안 먹는데요 라고 하셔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가공육을 한 끼의 주인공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반찬이나 부재료라는 이름으로 꾸준히 쌓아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토스트에 들어간 얇은 햄 두 장, 라면에 넣은 어묵 몇 조각, 김밥 속 맛살, 심지어 볶음밥에 들어간 베이컨 한 줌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로 합쳐지면 결과적으로는 매일 먹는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메시지는 공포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다시는 절대 먹지 마세요 수준의 비현실적인 조언이 아니라 일단 내 식탁에 가공육이 얼마나 자주 올라오는지를 인식하는 것부터가 첫 단계입니다. 그 자체가 변화의 시작입니다. 현실적인 방법을 하나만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사 주 동안만 포장된 가공육 제품은 백 퍼센트 멈춘다. 아침에 햄 대신 계란 후라이, 점심에 맛살 대신 두부조림, 라면에 어묵 대신 파와 버섯을 넣는 방식으로 바꿔보시는 겁니다. 냉동실에 미리 정육점 생고기를 소분해두고 필요한 만큼만 꺼냈으면 훨씬 관리가 수월해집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바로 여기서 효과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몸의 붓기, 소화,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가공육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음식이라고 착각하면서 매일 드시고 있는, 그러나 실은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에너지원이 되는 음식입니다. 바로 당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이번에는 단 음식을 줄이자라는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먹고 있는 숨은 당의 정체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당장 오늘 저녁 메뉴를 떠올려 보셔도 아마 예상보다 훨씬 많을 겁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해야 할 주제는 당과 정제 탄수화물, 즉 단맛과 흰 곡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주제는 너무 흔하게 들어서 또 그 얘기인가요? 하고 넘기기 쉬운 부분입니다. 그런데 막상 진료실에서 식습관을 들여다보면 본인은 단 것을 그렇게 먹지 않는다고 생각하시지만 하루 총 당 섭취량이 지나치게 높게 나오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당을 먹는다고 인식할 수 있을 때보다 인식하지 못한 채 들어오는 순간이 훨씬 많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과일 주스를 갈아서 마신다거나 점심 식사에 자연스럽게 곁들여지는 라면 국물, 반찬 양념, 간장 고추장 소스, 가벼운 간식처럼 생각하고 마신 달달한 라떼 한 잔. 나는 일부러 단 걸 찾지 않는다고 해도 당은 이미 충분히, 그것도 빠르게 흡수되는 형태로 몸속에 들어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포도당을 이십 배나 더 많이 소비합니다. 쉽게 말해 당이 피 속에 돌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달려드는 존재가 바로 암세포입니다. 몸은 에너지를 얻었지만 그 에너지를 누구에게 먼저 쓰게 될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식만이 우리의 선택 영역입니다. 그래서 단 걸 끊어야 한다는 지시보다 중요한 건 흡수 속도를 늦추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똑같은 탄수화물이어도 현미와 흰쌀은 흡수 속도가 다르고, 똑같은 사과라도 씹어서 먹는 것과 주스로 마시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똑같은 한 끼라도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의 상승 속도는 크게 달라집니다. 즉, 뭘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와 형태로 먹느냐가 훨씬 현실적인 전략이 되는 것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먼저 권하는 변화는 하나입니다. 액체 형태의 당부터 멈춰보자. 생과일 주스, 꿀이나 청을 희석한 음료, 설탕이 들어간 건강차, 시럽이 섞인 커피. 단 한 가지만 잠시 멈췄을 뿐인데 속이 가볍다. 식후 졸림이 줄었다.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움직인다는 반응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몸이 신호를 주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세 번째 위험 요소, 기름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튀김은 자주 안 먹는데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제 문제는 기름의 종류보다 상태와 온도에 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 요소는 기름, 그 중에서도 높은 온도에서 여러 번 가열된 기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튀김을 자주 먹지 않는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기름이 튀겨졌냐보다 몇 번 다시 데워졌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사용하는 식용유를 아깝다고 다시 사용하는 경우, 식당이나 배달 음식에서 반복 사용된 기름에 조리된 음식을 무심코 먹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고온에서 반복된 기름은 시간이 지나면서 트랜스 지방과 염증 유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들은 혈관의 안쪽 벽을 자극하고 손상시키며 몸 안에서 조용한 염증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암세포는 산소보다는 염증과 노폐물이 많은 환경에서 더 쉽게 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공기와 신선한 순환보다 정체되고 탁해진 기름 환경을 더 좋아합니다. 튀긴 치킨이나 감자튀김이 아니라 해도 볶음이라고 생각한 음식이 이미 한 번 쓰였던 기름으로 조리된 것일 수도 있다는 점이 관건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아주 단순합니다. 식사 후 소화가 무거워지거나 손발이 붓거나 몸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유난히 졸음이 몰려오는 것.
이런 반응은 열량 과다라기보다 염증 반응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 크림소스 같은 음식들이 대표적입니다. 이 주제는 예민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필요한 영양원일 수 있고 누군가는 평생 아무 문제 없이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암세포는 성장 신호가 많은 환경도 좋아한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아이지에프 일이라는 성장 신호가 대표적인데 유제품을 꾸준히 많이 섭취하면 이 수치가 올라갈 수 있다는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작용하는 것은 아니지만 재발 위험을 관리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환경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일단 완전히 끊으라는 말보다 횟수를 줄여보자고 제안합니다. 매일 마시던 우유를 일주일에 두 번으로 줄이고 요거트도 무가당 그릭 요거트나 코코넛 요거트처럼 발효 과정이 다른 대안으로 바꿔보는 것. 치즈 대신 두부나 견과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조금씩 방향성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몸의 환경을 당장 극단적으로 바꾸자는 것이 아니라 성장 자극이 계속 과도하게 들어오지 않도록 완충 장치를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거의 인식하지 못하고 지나가는 영역이며 단순히 식습관이라기보다 생활습관과 연결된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몸 안의 염증 신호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바로 미세 플라스틱 노출 문제입니다. 티백, 플라스틱 용기, 전자레인지 사용 방식, 차에 방치된 생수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면 플라스틱은 어쩔 수 없이 쓰는 거 아닌가요? 라고 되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어떤 방식으로 노출되느냐에 따라 몸속에서 만드는 영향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티백 하나를 우려낸 따뜻한 차에서 수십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 조각이 발견됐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것은 이미 오래전 일입니다. 특히 삼각형 모양의 나일론 티백이 대표적입니다. 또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배달 음식을 다시 전자레인지에 돌려데우는 행위, 여름철 차 안에 방치된 뜨거워진 생수병, 편의점에서 구매한 도시락을 용기째 바로 데우는 습관, 이 모든 것이 몸 안으로 플라스틱 성분을 끌고 들어오는 일상적인 경로가 됩니다. 이 미세 플라스틱은 단순히 몸에 쌓인다 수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몸속에서 만성 염증을 일으키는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조건 중 하나인 염증 환경에 기름을 붓는 셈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티백 대신 잎차나 거름망, 플라스틱 용기 대신 유리나 세라믹, 전자레인지에는 플라스틱이 아닌 뚜껑을 덮은 그릇에 옮겨 담아서 데우는 방식, 텀블러나 물병도 가능하면 금속이나 유리 소재로 바꿔보는 것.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하나만 바꾸어도 몸이 보내는 반응이 달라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위험 환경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몸속에 당이 빨리 들어오지 않도록, 성장 신호가 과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그리고 염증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 이 세 방향이 동시에 겹치지 않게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걸 한꺼번에 바꿀 수 있을까요? 무엇부터 먼저 시작해야 할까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절대 완벽하게 바꾸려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처음부터 다 바꾸려 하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대신 하루 세 끼 중 딱 한 끼만, 단 하나의 항목만 먼저 바꾸는 방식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몸은 급격한 변화보다 작지만 지속되는 변화를 더 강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구십 일 안에 이 다섯 가지 위험 습관을 실제 삶에 적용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은 단순합니다. 한 번에 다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사 주 단위로 끊고 바꾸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도 할 수 있는 방식이라는 확신이 드실 수 있도록 가장 현실적인 루틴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변화가 회복을 만듭니다. 이렇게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 가공육부터 멈춥니다. 포장된 햄, 소시지, 맛살, 어묵만 일단 사 주간 쉬어보세요. 대신 생고기, 생선, 두부, 계란으로 단백질을 돌려봅니다. 그 어떤 변화보다 빠르게 몸의 부기와 소화 반응이 달라졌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액체 형태의 당부터 정리합니다. 과일 주스, 청음료, 달달한 라떼 같은 거부터 잠시 멈춥니다. 이 시기에 몸이 가장 눈에 띄게 반응합니다. 식후 졸림이 줄고 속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느낌을 경험하면 다음 단계가 두렵지 않습니다. 이때 기름과 유제품을 정리합니다. 없애는 게 아니라 횟수를 줄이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튀김은 이 주 일 회 이하로 줄이고 유제품은 매일이 아니라 주 이에서 삼 회만 먹는 구조로 옮겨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몸의 염증 수치와 컨디션이 또 한 번 크게 바뀌는 반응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흐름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몸은 극적인 변화보다 예측 가능한 반복을 더 강력하게 기억한다는 것. 이 방식으로 구십 일, 단 세 달만 실천하셔도 몸이 보내는 신호가 분명히 달라집니다. 단순히 혈당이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체력, 염증 반응, 천 식후 회복 속도, 수면의 질 같은 영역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실제로 그 변화를 체감한 순간부터 많은 분들이 아, 내 몸이 진짜 바뀌려 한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메시지는 이것 하나로 정리됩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통해 다시 회복 쪽으로 방향을 돌릴 수 있다. 나이는 숫자일 뿐 환경이 바뀌면 몸은 여전히 반응한다. 완벽함이 아니라 단 하나의 방향성이 중요합니다. 당을 낮추고 성장 신호를 낮추고 염증 신호를 낮추는 것. 그 방향만 흐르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몸이 스스로 해냅니다. 오늘도 건강온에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